어, 이게.
사이즈 한번 봐드릴까요, 고객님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어, 나 빼.
그 형님 고르는 거 보고 제가
털은, 털은 좀 심했어요.
어?
야, 여기는 아예 고급 오류다, 고급 오류.
아, 고급. 아, 일단 좀 화려한 게 좋은데.
어? 좀 좋아요.
어, 야, 형님 찍찍이 없어요. <laughs> 뭐? 나 빼.
그
야, 위에 거 겹친다. 솔직히.
작아요.
어, 형 이쁜데 이거.
그럼 이거는 만 원짜리 아니고 한 이만 원 받아야 되는 거 아이가, 그거. 야, 그 예쁘면 좋지. 만 원짜리인데. 야, 니도 엄청 예쁘다, 옷이.
좀 작아.
야, 이 집 옷 좋네. 만 원짜리 이렇게 옷이.
와, 넘어지면 안 되겠는데.
오늘 완전 물 아이가.
저는 마음에 듭니다. 아, 이거죠, 이거죠.
아니, 안 흘러내리나? 야, 야.
아,
끝났어. 니 그 와중에 기장은 짧다.
어, 딱 맞다, 야, 니. 바인딩 좋은 걸로 주세요, 바인딩.
많이 안 될 수도 있다.
아니, 끊어지면 제 숨도 끊어질 것 같아.
뭐도 끊으신다고?
숨, 숨도 끊어질 것 같아.
이거 언제 쓴지 모르. 이만 원이야.
그, 원래 저건 얼만데?
저거는 그냥 서비스.
저거는 옷에 포함이죠.
아, 어, 아, 그래, 맞나?
니 너무 고급, 야, 니 장비랑 다를 게 뭔데? <laughs> 너무 좋은 장비 아니?
뭔데?
내나 오피셜 옛날 거, 더 옛날 거.
아, 이거는 렌탈 느낌 난다. 와, 이거
저는 그럼 저 오피셜로 하겠습니다.
이게 약간 니다, 이거. 니 거다. 니 약간 트릭 덱 타고 싶다며.
어, 그럼 제가 이거 할까요?
너무 좋은데?
나중에 니 나, 선택해.
사장님, 이거 말고 딱딱한 거 없어요?
딱딱한 거?
이 너무 말라간데?
딱딱한 거 없지, 렌탈은.
아, 이상.
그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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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나 많이 봤는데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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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피셜 제일 가장 많이 나간 모델.
오피셜. 어.
<laughs> 많이 봤는데.
아.
오피셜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간 모델.
와, 좋다. 나 그냥 이거 해야겠다.
아, 예, 그럼 저는 이거.
그래, 가자. 보드 얼마나 됐어요?
이제 오 년 차입니다.
오 년차.
육 년 차입니다.
또 내려갈 거야? 왼쪽으로 내려갈 거야? 그걸 먼저 얘기해줘.
덱는 좋은 거 사야 됩니다.
<laughs> 아, 이 정도면 뭐 그냥 렌탈 데크 정도면 그냥 뭐 무난하게 탈 수 있는 데크인가요?
어, 뭐, 무난합니다.
아니, 사람아, 지금 무난하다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. <laughs>